꼬장티비.
안녕하세요, 꼬장씨입니다. 카카오톡 메신저 많이 이용하시죠? 저는 요즘 카카오톡을 메신저 외에도 다양한 용도로 애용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선물하기 기능이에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가까운 지인들과 밥 한 끼, 차 한잔 마시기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축하할 일이 생기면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이용해서 마음을 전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카카오톡 선물하기 기능이 카톡 친구를 추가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이번에 카카오톡 선물하기 신기능, 코드 선물을 이용하면 카카오톡 친구를 추가해야 한다거나 연락처를 물어봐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선물이 가능해졌어요. 요즘 같은 언택트 시대에 연락처는 모르지만 소식을 나누는 랜선 친구 많잖아요. 또 고마움을 전하고 싶은 건너 건너 지인이라던가. 아무튼 연락처를 묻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은 코드 선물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꼬장티비.
카톡 프로필 공개 없이 랜선 친구에게 선물하세요. 기존 선물과 동일하게 상품을 고르고 상품 페이지에서 선물 코드 만들기를 선택한 후 결제하면 선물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요. 생성된 선물 코드를 복사해서 DM, e-mail, 문자 어떤 방법으로든 선물 코드를 전달하면 선물 전달이 완료. 저는 모바일 교환권으로 선택해서 선물해 보도록 할게요. 투썸플레이스에서 케이크와 커피 쿠폰을 선물해 볼 건데요. 상품 페이지에 들어오면 선물 코드 만들기 보이시죠? 카톡 친구가 아니어도 선물할 수 있어요. 결제 후 만들어진 선물 코드를 친구에게 알려주세요. 선물은 익명으로 전달됩니다. 이게 선물 코드의 장점이에요. 선물 코드 만들기를 클릭하고 기존 선물하기와 동일하게 카드 메시지를 쓸 수 있어요. 메시지를 작성한 후에 결제하면 한 개의 선물이 결제되었습니다. 친구에게 코드를 알려주세요. 그리고 아래 코드를 복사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코드만 복사도 할 수 있고 전체 내용을 복사도 할 수 있는데요. 아직은 선물 코드가 낯설기 때문에 저는 전체 내용을 복사해서 보내볼게요. 복사한 내용을 메신저에 붙여 넣어서 보내면 선물 보내기 완료. 어떤 방법으로든 선물 코드만 전달하면 선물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연락처 교환 없이 또는 익명으로 랜선 친구에게 선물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선물을 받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코드와 함께 보낸 등록 URL을 클릭하면 카카오톡 선물함에 선물 코드 등록 페이지로 들어가지고 자동으로 코드가 떠서 선물 받기를 누르면 선물과 메시지를 확인하고 받을 수 있어요. 선물이 배송 상품인 경우에는 배송지까지 입력해줘야 선물 받기가 완료됩니다. 카톡 신기능 코드 선물 쉽고 간편하죠. 이제 카카오톡 프로필 공개 없이 연락처 교환 부담 없이 마음을 담아 선물 코드를 보내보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